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다니엘 후엠아이 기도입니다. 주님, 저희 아들 여호수아 잘 아시죠? 음, 교통카드 충전하면 충전한 그 날보다 사먹는 날이 더 많아서 언제나 제가 체크하지 않으면 환승하거나 그리고, 어, 왔다 갔다 할 때 교통비가 모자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우리 아들 여호수아 어찌나 먹을 걸 좋아하는지 몇 번을 혼내고 아무리 이야기를 하여도 그래도 그 돈으로 또 사먹고 또 사먹고 하다가 결국에 오늘 큰 불상사가 생겼는데 오도 가지도 못하는 그 아이가 환승도 못하고 돈이 없어 그러는 가운데 제가 주님께 기도하였을 때 왠지 이 아이가 이번 일로 크게 한번 혼나야 한다는 그런 저에게 저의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늘 언제나 그럴 때마다 음, 누군가를 보내주시거나, 어, 지혜를 주시고 도움을 주셨는데 이번 경우에는, 어, 아무런 응답이 없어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아이가 이번에는 정말, 음, 생각 없이 돈을 막 쓰는 그 버릇이 없어지겠구나. 맛있는 거를 참지 못하고 사먹는 그 버릇이 없어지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하철에서 그 돈을 송금하고 아이가 교통카드를 충전하는 그 과정에서 아이가 나름대로 깨달은 게 많고 그리고 다시는 함부로 사 먹지 않겠다며 다짐하였습니다. 자기도 너무 힘들었다며 그 상황이. 아, 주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어, 그걸 겪어야 하는 때가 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뭐든지 다 해주고 해결해 주었는데 이번만은 어떻게 하나 두고 보았습니다. 어차피, 어, 이제 다 컸고 고아될 거, 고아될 나이도 아니고 핸드폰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자기 나름대로 또 물어볼 때다 물어보고, 음, 처리하는 과정에서 아이가 많은 걸 느낀 것 같습니다. 음, 아이도 죄를 지어보고 그리고 해결하고 나니 은혜를 아는 것 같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다며 이번엔 자기도 너무 힘들었다며 주님, 그 아이의 부모가 접니다. 그 아이의 엄마가 접니다. 주님, 제가 그걸 보면서 아이의 음, 참지 못하는 인내나 그리고 어, 덜렁대는 이런 면들, 그게 더, 그게 다 저에 대한 제가 잘못 양육한 결과가 아닐까요? 제가 바로 잡으려고 그리고 돌이키려고 많이 노력하고 그리고 많이 늦지 않았음을 지금이라서, 지금이라도 알게 되어서 아직 나이가 많지 않게 돼서, 되어서 다루기 쉬운 나이여서 그나마, 그나마 감사드립니다. 주님, 제가 정신 차리고 이제 제대로 서려고 발버둥 치는 이 가운데서 이제 터질 것들이 다 터져서 이제 아물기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하나를 배웁니다. 저희를, 저희 가족을 사랑하시는 주님 믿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높이 올리시는 주님, 그 기적을 믿으며 언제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제가 사랑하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천